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가주택, 즉 꼬마 빌딩을 용도 변경해서 부동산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주택이란 게 뭘까요? 예를 들어 4층 건물의 경우 1, 2층 등 이런 저층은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 위주로 사용을 하고, 위층, 즉 3층, 4층은 주택으로 쓰이는 겸용주택을 우리는 통상 상가주택이라고 얘기를 하죠. 최근 아파트를 위주로 한 주택시장이 과열이 되면서 정부에서 수많은 규제 대책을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부동산 시장에서는 근린생활시설, 즉 비주거 상품인 꼬마 빌딩이 그 대안으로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PB가 2022년 투자 유망 부동산으로 뭘 뽑았을까요? 바로 꼬마 빌딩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가주택에서 주택 부분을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하여서 건물을 올 업무 상태인 근린생활시설 상태에서 매매하는 사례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에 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가 겸용주택의 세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올해부터 상가주택의 1세대 1주택 비과세 효과가 사라졌죠. 즉 2021년 12월 31일까지는 주택의 연면적이 상가의 연면적보다 클 경우에는 상가 전부를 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 혜택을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2022년 1월 1일부터는 주택 부분은 크기와 관계없이 주택 부분만을 주택으로 봄으로써 상가주택이 무조건 주택수에 가산되어 절세 효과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상가주택을 가지신 분들이 세부담이 크게 증가를 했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취득세입니다. 취득세는 1에서 3% 기본세율이 8%, 12%로 최고 12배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유세인 종합부동산세는 0.6%에서 3%에서 1.2에서 6%로 최고 2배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도세는 최고 세율이 기본세율 플러스 30%로 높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도 차익의 80%까지 양도세를 납부해야 되는 그 상당히 부담이 높아졌습니다. 이처럼 부동산 시장에서는 상가주택이 hot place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에는 주택에서 근린시설로, 그리고 주택에서 토지로 용도 변경하는 그런 노하우가 성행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주택 매매할 때 주택 부분 상태에서 매매 계약을 한 경우에 잔금일 전에는 근린 상업시설로 건축물을 용도 변경하는 것입니다. 즉 매매 계약 시 특약사항으로 매매대금 청산 전에 매수자가 주택 외 용도로 사용할 것을 약정한 경우에는 매도자는 매매 계약 당시 용도인 주택으로 인정되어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이 가능하고, 매수자는 잔금 지급일이 취급일이 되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 상태에서 매입함으로 올 근생으로 취득세 중과 없이 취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자 매수자 모두가 절세 효과를 보면서 거래 매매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처럼 각광받는 상가주택의 절세 포인트인 매매 계약 당시에는 주택으로 인정이 되고, 또 이제 잔금일 당시에는 근생으로 인정이 되는 그런 결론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되는 근거는 소득세법과 국세청 질의 및 회신 내용에서 살펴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건축물의 용도 변경 시 용도 변경 시점, 즉 기산일에 대해서 기존에는 취득일부터 기산을 했는데요. 21년 시행일 발표 후부터는 1주택이 된 날, 즉 용도 변경된 날부터 기산한다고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국세법령 정보 시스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용주택 매매 계약 후 잔금 청산 전에 매수자가 용도 변경하는 경우 취득 양도 시기를 언제 할 것인가, 이러한 질의에 다음과 같은 요지로 답변을 했습니다. 양도소득세가 비과세되는 1세대 1주택의 판정은 원칙적으로 양도일 기준이나 매매계약의 특약으로 주택의 매매대금을 청산하기 전에 매수자가 주택 외의 용도로 사용할 것을 약정한 경우에는 매매계약일 현재를 기준으로 판정할 수 있다는 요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래된 상가주택을 매수자가 신축하기 위하여 상가주택을 매입한 경우 주택 부분 상태에서 매매 계약을 한 후 잔금일 전에 멸실을 하여 나대지인 토지로 건축물을 용도 변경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멸실이라는 것은 건물이 철거되거나 소멸되는 것을 의미하겠죠. 즉 다시 한번 이 말을 풀어보면 매매 계약 시 특약사항으로 매매대금 청산 전에 매수자 요청으로 주택을 멸실할 것을 약정을 한 경우에는 매도인은 매매계약 당시의 용도인 주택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1세대 1주택인 경우에 비과세 혜택이 가능하고, 매수자는 잔금 지급일이 취급 시기로 인정되기 때문에 나대해진 토지 상태에서 매입함으로 취득세 중과 없이 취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역시 위 근거는 위에서 살펴본 소득세법과 국세청 질의 및 회신 내용입니다. 이 멸실을 원인으로 해서 건축물이 용도 변경된 경우에 용도 변경된 시점은 증여나 용도 변경처럼 명시가 되지는 않았지만 취득일부터 계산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꼬마 빌딩의 매매 시 이제는 법인을 활용한 경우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인으로 상가를 매매를 하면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LTV나 DTI 규제가 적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법인을 활용을 해서 레버리지를 극대화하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불법 건축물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불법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는 대출이 되지 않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반드시 원상복귀를 해야만이 용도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법정 주차 대수를 파악해서 문제가 없는지를 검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생의 경우 40평당 주차 대수 한 대가 필요하고, 주택의 경우에는 조금 더 완화된 조건이 있죠. 세 번째는 정화조 용량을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택보다는 근생의 경우에는 더 많은 정화조 용량이 요구가 되죠. 근생으로 용도 변경 시 정화조 증설이 요구되는데 추가 비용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화조 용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 정화조를 묻는 땅 속에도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겠죠. 주택을 이렇게 근생으로 용도 변경 시 기존 정화조 용량의 1.5배까지 허용을 해주는데요. 연 2회 정도의 정화조 청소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조에 관한 사항은 건축물 대장의 맨 마지막 부분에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무상으로 상가주택의 용도 변경은 통상 건축사무소 등을 통해서 가능 여부를 우리가 검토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허가는 관할 구청 건축과에서 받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꼬마 빌딩 상가를 용도 변경해서 절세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